난 세계의 중심부까지 끌려 들어갔었지. 치를 떨 정도로 추운 곳이었어. 너무 깊이 빠졌었지. 내 일부는 아직도 해저에서 부유하고 있다. 너무 깊이 가라앉으면 위아래를 구분할 수 없게 돼. 밑바닥에서 오래 있다 보면 거기가 왕궁처럼 느껴지지. 깊디 깊은 해저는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곳이지. 바닥에 바닥까지 내려가 봤지만 아무것도 없더군. 내 배를 빼앗은 대가는 목숨으로 되돌려 받겠다. 내 작살 맛을 보고 나불대다 볼까? 단칼에 보내드리지. 어디 낚시줄에 걸린 고기 신세가 되어도 웃을 수 있나 볼까? 가차없이 쳐다남아! 놈들은 내가 가라앉는 걸 보면서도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다. 명단에 네 이름이 있긴 한데 한참 아래로군. 찾았다. 한 놈 죽일 때마다 비명소리가 커진다. 네 놈이 내 구명줄을 잘랐어. 모두 빠뜨려주마. 안개를 걷어내라. 솟아올라라.